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에스코넥이 오늘 굉장히 급락을 많이 한 흐름이죠. 오늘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는데, 뭐 이슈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화재 이슈예요. 화재. 화재 이슈인데 시간외까지 지금 또 급락을 하고 있는데 엎친 데 덮친 격이죠. 자, 보시면 어, 이슈 자체는 이거예요. 어, 어, 아리셀 화재의 모기업 에스코넥이 주가가 굉장히 많이 하락을 하고 있다. 뭐 이렇게 나오고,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뭐 어쩔 수 없죠. 이 부분은 뭐, 예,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저점은 어딜지, 그쵸? 어느 정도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요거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좀 자세하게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에스코넥의 월봉의 모습인데, 자, 어때요, 여러분들? 자, 그냥 뭐 작게 보니까 그냥 위와 아래 박스권의 흐름이에요. 그러면 기본적인 저점은 여기에요. 대략. 그쵸? 우리가 대략 긋는 거예요. 대략. 막 뭐 정확하게 그을 필요는 없죠. 그리고 고점은 여기야. 그쵸? 이렇게 보시면 되고, 살짝 살짝 이탈하는 구간은 있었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쵸? 요 정도 천이백오십 원 정도 이렇게 놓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이제 최근의 흐름만 자 보면 되는데, 잠깐만요. 설정 좀 하나만 할게요. 십자선이 좀 나와야 되는데 저는 이게 안 나오면 좀 이상해서 이거 이선, 그쵸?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제 최근의 흐름으로 가서 봅시다. 요만큼의 흐름을 좀 봅시다. 자, 그럼 이제 박스권의 흐름이, 어, 굉장히 잘 맞아요. 그럼 여기다가 우리가, 어, 볼린저 밴드라는 지표를 한번 넣어 봅시다. 자, 여기다가, 어, 볼린저 밴드라는 지표를 넣어요. 자, 볼린저 밴드에 약 사십 선 정도를 넣으면 좋아요. 왜 볼린저 밴드를 봐야 될까요, 여러분들? 어, 볼린저 밴드를 봐야 되는 이유는, 어, 박스권을 탈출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지표예요. 자, 얘도 어떻게 보면 대부분 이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결국 뭐냐면, 어, 볼린저 밴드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보시면 큰 특징은 뭐예요, 여러분들? 어, 맞아요. 박스권 지표야. 그런데, 어, 이 안에서 어떻게 움직이냐면, 볼린저 밴드 이 안에서 한 구십오 퍼센트의 캔들이 움직여요. 구십 퍼센트 정도. 그럼 나머지 십 퍼센트는 밴드 밖을 돌파를 한다는 건데, 이 상단을 돌파를 한다는 건 뭐예요? 주가가 그만큼 강세로 갈 확률이 높고, 하단을 돌파한다는 것보다 주가가 약세로 갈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밴드 안에서 굉장히 폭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가, 얘 같은 경우 그냥 좀 지켜보셔도 될 것 같아요. 박스권의 흐름이니까 저점 정도에서 추가 매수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조금 하나 더 중요시하게 봐야 되는 게 있는데, 우리는 보다 장대 양봉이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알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장대 양봉은 추세를 보는 기준선이, 기준봉이다.
기준봉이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 이렇게 조정이 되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럴 때 내가 기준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첫 번째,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을 해야 되나 하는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 그렇죠? 두 번째, 아니야 나는 홀딩을 하고 좀 추세를 지켜볼 거야, 이런 고민이 생겨서 고민 끝에 나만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나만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갑니다. 왜 그래요? 이게 여러분들만의 기준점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 장대 양봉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 이렇게 조정이 되었을 때 어, 장대 양봉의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요. 때론 이탈했다 돌파할 때 저항이 되기도 하는데 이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자, 여기가 기준이 되는 봉이 될 수 있죠. 딱 절반 정도 되네요. 그렇죠? 천이백오십 원 정도가 좀 중요한 선이에요, 지금은. 그럼 주봉에다가 우리가 천이백오십 원을 그어요. 자, 천이백오십 원을 긋고, 자, 이렇게 그어놨어요. 이렇게 긋고, 그 다음에 얘가 또 하나의 중요한 선은 여기란 말이죠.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에 절반인 이 가격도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죠. 천사백 원이라는 가격대도 이렇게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얘는 여기와 여기에 박스권이기도 하고, 얘는 어, 음봉이지만 종가가 십구 퍼센트 끝난 느낌이 양봉이야. 결국 뭐냐, 얘가 하나의 장대 양봉이 되면서 이 절반이 우리가 중요한 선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어, 주봉에서 여러분들, 자, 얘는 지금 주봉에서의 흐름이 좋지는 않지만 이 형, 이 녹색선이 주봉에서 육십 일 선인데 어, 제가 공부를 하나 시켜드리려고. 주봉 육십 일 선은 무엇일까요? 저는 분기 실적선이라고 많이 말씀을 드려요. 왜 분기 실적선일까요? 우리가 한 달이 영업일수를 대략 며칠이에요? 이십 일 정도 돼요. 그쵸? 삼 개월이면 며칠? 육십 일. 우리가 분기 실적 언제 발표해? 삼 개월, 삼 개월마다 발표하잖아. 그래서 우리가 주봉 육십 일선을 분기 실적선이라고 얘기하고, 실제로 이 육십 일선을 돌파하는 이 구간이 실적이 좋아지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어, 우량주에 한해서는 굉장히 잘 맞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린 거니까 여러분들 우량주 매매하실 때 꼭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매매에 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꼭 참고하시고요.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보면 천사백 원과 천이백오십 원은 일봉이고, 천사백 원과 천사백 원과 천이백오십 원을 이렇게 그어요. 이렇게 그어놓고요. 차트를 조금 작게 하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어, 일봉에서 분석을 드리기 전에 어, 제가 지금 소통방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바치올이라는 소통방을 만들었고요. 시황 뭐 기본적으로 드리고, 오늘은 공부할 어, 주식을 매매할 자리가 없었죠. 그래서 주식 공부도 이렇게 시켜드리니까 여러분들 입장하셔요. 입장하실 분들은 제가 링크 만들어 놓을 테니까요. 입장하셔서 여러분들 어, 입장하셔서 저한테 궁금한 점, 어, 물어보고 가시면 돼요.
자, 이제 차트로 돌아와서 보면 우리가 일봉에서 또 중요한 선이 있어. 참 공부 많이, 이평선을 좋아해요 저는. 일봉에서 이십일 이평선은 뭘까요, 여러분들? 일봉에서 이십일 이평선보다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다. 어떤 분들은 생명선이라고 하지. 보다 그만큼 중요한 선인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 어, 뭐 다 아는 얘기겠지만 이평선이 상승을 한다는 건 뭐죠? 주가가 상승을 한다는 거야. 이평선이 하락을 한다는 건 뭐야? 주가가 하락을 한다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평선의 방향성을 여러분들이 믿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항상 이 상승 구간에서 매매하시, 여러분들이 이평선이 하락을 하는 구간에서 암만 일억, 이억을 매매하시는 절대 주가는 상방으로 못 돌린다는 거. 이거 기억을 하시고 항상 여러분 이평선에 순응하시고, 하나 더 알아야 될 거 뭐냐면 음봉에 대해서도 알아야, 알아야 되는데, 음봉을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저점에 확인이 가능해요. 그래서 어떻게 저점이 확인하냐면, 이럴 땐 항상 음봉의 저점을 긋고 여기에 절반, 또 이게 절반을 긋는 거죠. 일 번, 이 번, 삼 번 이런 캔들 자체가 저점에서 올라오면서 확실히 이 번에 안착이 돼야지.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뭐 오늘을 기준봉으로 잡는다면 얘 같은 경우는 얘가 하나 여기서부터 뭐 이렇게 하나요. 봉, 음봉이잖아. 어떻게 보면 이렇게 잡는다 치면 여기에 절반, 그쵸? 여기에 절반인 여기 천오백 원 정도는 확실히 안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시간에서 보니까 음, 천삼백 뭐 여기서 시작을 해요. 그쵸? 여기서 시작을 해서 어, 내일 진짜 안 좋은 패턴은 뭐냐면 여기서 고가가 이제 이게 갭하락을 하면서 여기까지 이탈을 천이백오십 원까지 이탈을 하는 흐름이 나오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적어도 종가 자체는 이 위에서 끝나주는 게 제일 좋아요. 이렇게 끝나주고 더 좋은 건 시가 위에서 여기서 끝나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내일 종가의 흐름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그래서 종가의 흐름을 보고 제가 다시 한번 어, 브리핑 만들 자료 어, 브리핑 드리도록 할게요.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